여기 욕심 많은 옹고집 한 놈이 있었음. 심지어 주변 사람들한테도 못되게 굴었음. 도승은 이런 옹고집의 악행을 보다 못해 개입했음. 그래서 도승은 완벽한 옹고집을 한 명 더 만들어버림. 결국 가짜 옹고집이 진짜 옹고집을 내쫓아버림. 하지만 진짜 옹고집이 쫓겨나니까 사람들은 좋아했음. 결국 진짜 옹고집은 후회와 참회를 하며 자신의 잘못을 반성함. 이 이야기에서 뭔가 느끼는 거 있는 사람 있음? 나는 이 이야기에서 마을 사람들과 현대 사람들이 다를 바 없다고 느낌. 요즘 딥페이크를 활용한 가짜뉴스가 이슈잖아. 그래서 나는 가짜 옹고집이 딥페이크를 활용한 가짜뉴스라고 생각했음. 이 영상을 계기로 다들 진실이 왜곡되고 가짜가 넘치는 사회에서 무엇을 지켜야 할지 생각해보자.